뇌졸중 예방과 치료라는 제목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뭐 뇌졸중 이제는 뭐 너무 많이 들으셔서 개념을 다 많이 잘 아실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뇌졸중이라는 거에 대해서 개념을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예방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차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뇌졸중은 이제 뇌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병이고요. 그래서 뇌혈관 질환인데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진 거를 다 포괄을 해서 합쳐서 뇌졸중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무슨 문제든 간에 뇌에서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가 손상된 것 때문에 그 손상된 부위가 기능을 못해서 증상을 유발했을 때 그거를 뇌졸중이라고 하고요. 증상은 뭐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제 뭐 가장 흔한 게 한쪽의 마비죠. 팔다리가 마비가 되는 게 이제 사람들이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증상이니까요. 그래서 뇌졸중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갑자기 뇌가 이제 손상됐을 때를 뇌졸중이라고 말하고, 혈관이 막히면 뇌경색이고요. 혈관이 터지면 뇌출혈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다 뭐 중풍이라고 부르고 뭐 이렇게도 불렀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뇌경색, 뇌출혈 이렇게 용어를 정확히 나눠서 사용을 하고, 보통 이제 뇌출혈은 저는 이제 신경과, 쉽게 말해서 저희는 내과 계열과고요. 뇌출혈은 이제 신경외과, 이제 외과 계열과에서 주로 진료를 하게 됩니다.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이제 혈관이 막히는 거를 그림으로 이렇게 보여준 사진 슬라이드인데요. 그래서 여기 이제 왼쪽에 보이는 게 뇌를 이렇게 앞쪽에서 자른 거예요. 단면을 자른 거고 혈관이 보이는 위치를 이렇게 단면을 자른 건데, 저기서 이렇게 크게 확대되어 보이는 부위가 뇌의 약 3분의 1 이상의 혈류를 공급해주는 가장 큰 혈관 중에 하나인데요. 저기가 이제 막힌 거를 이제 이렇게 그림으로 보여주는 거고, 저기가 막히면 옆에 보이는 사진처럼 뇌가 손상이 되는데, CT와 MRI 사진을 이렇게 하나씩 보여드리는 건데요. CT에서는 뇌경색은 원래 뇌 색깔보다 조금 더 진한 검은색으로 보이고요. MRI에서는 저렇게 흰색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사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봐도 MRI는 뭔가 이상이 생겼다는 걸 너무 쉽게 알 수 있는데요. CT에서는 뇌경색, 혈관이 막혔을 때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뭐 차이가 조금 보이고, 그리고 눈여겨서 보시면은 차이를 느낄 수 있는데 사실 차이를 쉽게 구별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뇌혈관이 터졌을 때 뇌출혈이 생긴 그림을 보여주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여기서도 이제 혈관이 확대돼서 혈관이 터지는 그림을 그려놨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터진 곳에서 계속 피가 새어 나오겠죠. 왜냐하면 이제 뇌 같은 경우는 혈관이 다른 곳과 달리 좀 쉽게 말해서 물속에 둥둥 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혈관이 터지면 이게 특별한 무슨 조치를 취하지 않는 이상 그냥 계속 출혈이 멎지 않고 계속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요거는 이제 뇌출혈이 생겼을 때 CT 사진인데 흰색으로 보이는 게 그냥 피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출혈이 돼서 저렇게 CT에서 하얀색으로 혈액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누가 봐도 너무 쉽게 알 수 있거든요. 뇌출혈이라는 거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뇌경색과 뇌출혈은 검사에서 보이는 양상도 다릅니다. 먼저 이 뇌경색이 생기는 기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보여드린 그림이고요. 뇌경색은 이제 혈관이 막히는 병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혈관이 막히는 과정에 대해서 알기 쉽게 이렇게 오른쪽에서 과정을 보여주는 거고, 이 왼쪽에 있는 동그란 사진은 혈관을 원기둥이라고 생각했을 때 단면을 자른 거예요. 그래서 단면을 잘라서 위에서 봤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막힌 혈관을 이렇게 현미경으로 촬영을 해서 이렇게 크게 보여드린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영어로 글씨가 써 있는데 요 부위가 뭔가 혈관의 오랜 세월에 걸쳐서 좁아진 이유가 된 이게 경화반이라고 하는데 뭔가 쌓여 있는 거고, 이 경화반이 무언가 외부의 요인이라든지 내부적인 요인에서 뭔가 손상이 되면 거기에 이 혈전이라는 게 생성돼서 아예 이 전체 혈관을 막을 수 있는 이런 그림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여기서 이렇게 차례로 그림을 보여준 건데요. 쉽게 생각해서 혈관은 오래 쓰면 쓸수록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뭐 가정에서 쓰는 뭐 고무 호스라든지 이런 거 오래 쓰면은 고무가 오래 쓰면 딱딱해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이가 들고 이제 뭐 병이 혈압이 있다든지 이런 게 있으신 분일수록 점점점 혈관을 사실은 딱딱해집니다. 그래서 탄력을 잃는 거죠. 그래서 탄력을 잃어서 딱딱해지면서 혈관이 저렇게 두꺼워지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조그만 압력에도 손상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탄력이 있으니까 압력을 받았을 때 그거를 다 흡수를 한다 치면은 딱딱해진 혈관은 압력에 의해서 손상이 더 쉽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혈관벽에 손상이 생기고, 그러면 그 손상된 혈관벽에 뭔가 이렇게 혈소판과 섬유소라는 것들이 이제 쌓여서 저런 뭐 여기 그림에서 보이는 이런 거를 이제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혈관은 좁아지고, 그러다가 어느 날 뭔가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이 쌓인 것에 손상이 가면은 여기가 이제 갑자기 혈전이 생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자리에서. 그래서 혈전이 생겼을 때 그게 뭐 조그만 게 생겨서 혈액은 계속 흐르니까 그 혈액의 흐름을 타고 앞으로 날아가서 앞에 있는 혈관을 막으면 그게 그 혈관 부위에 뇌경색이 될 수가 있고요. 아예 그냥 이 부위에서 너무나 큰 혈전이 생겨버리면 이 부위의 혈관이 다 막혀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아주 큰 혈관이 막히겠죠. 이게 막혀버리면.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뭐 뇌경색이 아주 크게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기전으로 이제 생길 수가 있고요. 그래서 뇌경색의 원인은 그래서 이렇게 혈관이 점점점 좁아지는 동맥경화증, 조금 전에 말씀드린 과정을 통해서 생길 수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심장에서 발생한 혈전이라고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이건 뭐 나중에 뒤에서도 한번 언급을 드리겠지만, 우리 몸에서 혈액순환을 모두 시켜주는 기관이 심장이잖아요. 그래서 심장에서 온몸으로 다 혈액을 보내주는데, 심장에서 혈전, 그러니까 피가 응고된 작은 피딱지 같은 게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왜 생기냐, 그거는 심장이 원래는 규칙적으로 뛰고 있거든요. 우리가 맥박을 짚어보면 규칙적으로 뭐 1분에 뭐 60회에서 80회 뛰고 있는데, 그런 게 불규칙적으로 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불규칙적으로 뛰는 걸 이제 부정맥, 맥박이 불규칙하게 뛴다는 부정맥이라고 부르는데, 부정맥이 이제 나이가 들수록 점점점 뭐 이렇게 유병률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80대 이상에서는 거의 뭐 7% 정도에서 있다고 되어 있고요. 이거는 이제 특별히 증상이 안 느껴지시는 분들도 많아요. 왜냐하면 뭐 맥박이 불규칙하게 뛰면은 느리게 뛸 수도 있고 빨리 뛸 수도 있는데, 빨리 뛰면은 뭔가 두근거림을 느끼실 수도 있는데, 사실 그거는 뭐 이렇게 아주 예민하지 않으면 또 느끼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뭐 증상이 없이 지내다가 맥박이 이제 불규칙하게 뛰는 것 때문에 심장에서 혈전이 만들어지고, 그게 사실은 뭐 다른 곳으로도 갈 수 있는데요. 어떻게 운이 없게 뇌혈관으로 그 혈전이 날아가서 혈관을 막으면 그게 뇌경색이 이제 유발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뇌출혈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혈압이 이제 너무 높아서 이 뇌 한가운데 요런 데 뭔가 작은 혈관들이 있거든요. 이런 혈관이 압력을 못 이겨서 터지는 거예요. 혈관이 너무 높아서. 그래서 생기는, 저거는 이제 뇌내 출혈이라고 부르고요. 뇌 안쪽의 출혈. 그리고 뇌동맥류에 의한 뭐 뇌지주막하 출혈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거는 결국에는 이제 혈관이 어딘가 부풀어 오르는 동맥류 이런 게 있는 사람들이 생길 수 있는 건데요. 동맥류는 사실 뭐 특별한 증상을 유발하지는 않습니다. 뭐 두통이 뭐 아주 심하거나 이런 경우가 드물게 있지만 이것도 별로 증상이 없는데요. 뭔가 아직 뭐 뇌동맥류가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 다 잘 알려져 있진 않아요. 근데 혈압이라든지 당뇨병 이런 뭔가 동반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조금 더 많이 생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쨌든 간에 이제 혈관이 부풀어 오른 동맥류가 처음에는 조그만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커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점점점 커지다가 너무 커지면 압력에 되게 취약해져요. 그래서 이 부풀어 오른 혈관은 다른 혈관보다 되게 혈관벽이 얇거든요. 그래서 압력에 취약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것도 뭔가 압력에 의해서 터질 때 출혈을 일으키게 되고요. 그래서 이런 크게 나눈 두 가지 종류의 뇌출혈이 있습니다.